몇 주 동안 고민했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10,000원으로 3일치 식량을 사보기. 다이어트. 근데 진짜 요새 물가로 10,000원으로 3일을 살 수 있을까? 계란만 먹어도 살 수 있나? 똥냄새 나겠지? 방구에서? 나 진짜 10,000원만 들고 갖고 와. 백일이는 고구마를 잘 못 먹어요. 고구마 성분이 있어서 이건 꼼디, 이거는 백일이. 들어가. 들어가. 홈플러스가 이 저녁 시간이 되면 좀 할인이 많이 하거든요. 1+1이야. 3일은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껴 먹어요. 물가가 미쳤어. 못 사. 찌개도 뭐 1+ 한 개. 아, 이거랑도. 오. 이게 할인된 거고, 아, 네, 여기요. 여기 혹시 날짜가 임박한 할인하는 상품 같은 건 없어요? 아, 10원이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물가가 너무 비싸고요. 콩나물이랑 두부밖에 없는데 5,000원이 나왔어. 아, 내가 봉투를 안 갖고 온 거예요. 근데 봉투를 샀어. 그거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마트를 한번 옮겨볼게요. 너무 비싸. 마트 도착. 일단 좀 더 저렴할 듯 뭔가 느낌이. 일단 확실한 건 싸게 사긴 했어. 계란 5구에 2,000원. 5구라도 있는 게 어디야. 저렴한 걸 찾아볼게요. 이거보다 싸겠네. 7,900원. 좋아. 5,270원이요? 네. 아이고, 70원 딱 되네. 혹시 쓰레기 봉투 한 장이 얼마예요?
490원짜리.
아, 이거 20m가 490원이에요?
네, 이거가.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생각보다 없어, 살게. 봉투를 샀잖아요. 근데 봉투가 490원인가 뭐 590원인가 한대. 그리고 내가 400원이 나왔잖아. 그럼 사실 나에게 1,000원이 남은 거 아니야? 그거 뺄게요. 못 먹어 이거. 물가 장난 아니다. 이거를 좀 아껴놨다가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맨날 완성된 음식만 먹다가 너무 귀찮아요. 일단 내일 아침밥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1,000원 남은 겁니다. 기다려준 내 새끼들을 위한 선물을. 부자여서 딸기를 먹는 게 아니라 제가 안 먹어요. 요새 딸기 엄청 할인하더라고요. 아, 우리 아이들 비타민 챙길 겸 순식간에 끝.
요리는 감으로. 역시 요리는 눈대중이야. 전 진짜로 요리를 잘해요. 동생은 어딨지? 동생은 아이 귀여워. 짜부라졌어. 잘 자. 이거 해외에서 사가지고 금액도 저렴하지 않아. 저처럼 립밤을 계속 바르는 사람에겐 최고. 보통 20분 수업인데 뒤에 수업이 없으면 3, 40분 해주시거든요. 밥을 먹을 거면 시간이 안 되고 밥을 안 먹을 거면 머리 감을 시간이 되는데 어떤 게 좋을까? 애들이 등교하거든요. 녹색 어머니 계시고. 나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어느새 내가 이렇게 나이를 먹었어. 애기 엄마 나이가 돼버렸어. <laughs> 이 시간 10시 다 돼가는데 술 취해가지고 남성 두 분에게 질질 끌려가는 여성분이 계세요. 똥꼬가 다 보였어. 어떡하니? 저 뒤에 옷으로 좀 염해주지? 아니 이 시간 내 사랑은 너. 머리 못 감아. 아, 배 금방 꺼지겠다. 너무 맛있어. 요리를 잘해. 두부도 못 삶았어요. 너무 맛있다. 어렸을 때 엄마가 많이 해줬는데. 누가 사주는 음식 먹어도 되나? 콧물야. 너무 허겁지겁 먹었나? 3분 30초 컷. 다 먹음. 어디 갔냐? 지금 라디오 중인데 너무 원래 중간에 이렇게 단백질바 간식을 먹거든요. 아, 이거 진짜 먹고 싶다. 에이, 일하자. 회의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갈게요. 배고파. 진짜 이거 못할 짓이야. 집에 가서 밥 먹을 거야. 양배추 계란 햄전. 이렇게 자르면 한 방에. 안쪽이 맛있으니까 안쪽은 조금 삶아 먹고 겉에를 먹자. 계란을 세 알을 넣어야 되나? 어머머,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세 알.
쪼사서 넣을까? 아니면 이쁘게 넣을까? 그럴싸합니다. <laughs> 아니, 의도한 게 아니야. 어머. 계란이다 보니까 금방 익네. 와. 오, 맛을 안 봐줄 수 없잖아. 합격. 완전. 와. 아, 너무 겁먹었어. 너무 겁먹었어. 스크램블 에그. 아, 위에다가 케첩을 조금 해서. 이거는 그냥 간단한 술안주로 해먹어도 되겠다. 햄 잘 샀네. 그거네. 옛날 토스트 속에 들어있는 거 그 맛이야. 빵 위에 올려 먹으면 끝인데? 햄. 사실 케첩 없어도 돼. 도시락 싸야겠다. 모두 다 절친 점심은 박수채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 편집 끝났고 영상도 올렸고. 근데 요새 저녁에 헬스장 가는 게 그렇게 또 재미가 없어졌어. 그럼 또 다른 걸 찾아야지. 서브웨이에서 저기 아유 얼굴 빼고 얘기할게요. <laughs> 샌드위치 내일 먹을 거 뭐 사지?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지금 돈을 못 쓰니까 좀 짜증나긴 해. 7시 운동 갈게요. 운동 끝. 제가 그때 1,000원인가 남았잖아요. 내가 나한테 사는 거야. 1,000원 안 되게 샀거든요. 또 쌀을 먹어줘야 되잖아. 너무 양이 적어. 스크럼블 에그 이 정도를 넣어. 비벼. 전자레인지 돌려야 돼. 저당 된장. 김치 좀 먹어도 되잖아. 김치 없으면 안 돼. 밥맛을 볼까? 불맛이 나지? 살찌겠어. 김치 진짜 맛있다. 보쌈김치 맛나요, 보쌈김치. 그래도 살아지네. 근데 이건 평소에 해먹어도 맛있겠다, 이 볶음밥은. 진짜 맛있다. 어제 만들어 놓길 잘했어. 밥만 먹어도 배 불렀겠다. 요리를 해먹으면 이게 문제야. 귀여워. 왜 와? 자. 자도 돼. 왜 와? 이게 무슨 냄새야?
오, 맛있어 보이는데.
드세요.
10,000원 살기 하고 있기 때문에 못 먹거든요. 아, 못 먹어가지고. 잠깐. 미끄러. 어머, 어머, 미끄러져, 미끄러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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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그렇게 미끄러져 어떻게?
아, 하필이면 언니 어떡해요. 그거를 그렇게 들고 있으면 어떡해. 나 약속 지켜야 되는데. 언니.
아, 좀 볼게요.
에? 아! 아, 짜증나. 저 혹시 이거 안 드실 거면 이렇게 챙겨가도 될까요?
다 가져가세요.
도시락을 싸왔지. 오빠 선물. 오빠 고구마를 싸왔어.
고구마 힘이 없어요.
썩은 거여가지고 힘이 없어.
아.
자, 케첩은 집에 있는 거. 네. 나쁘지 않아. 핫소스 한번 뿌려볼게요.
몸, 하나, 둘, 네, 맞아요.
이번엔 굴소스에다가 햄을 같이 볶아가지고 한번 굴소스 볶음을 만들어보자. 햄은 약간 삼겹살처럼 썰어봤어요. 달짝지근 짭조름해. 아우, 부담스럽다. 양배추, 그 다음에 스리라차 소스 요렇게 컴퓨터로 편집 작업하고 있는데 너무 급해서 젓가락도 안 갖고 왔어. 그냥 손으로 먹어 몰라. 아, 양배추 너무 맛있어. 조금 걷고 들어가려고 지금 나왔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한 시간째 걷는 중. 화장 안 지워가지고 좀 찝찝함. 이걸로 바꿨더니 정말 쉽게 들고 다니는군. 꼼디야! 꼼디야! 꼼디야 주세요. 언니 주세요. <laughs> 오늘 머리 못 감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콩나물이 참 좋네. 콩나물 없었으면 3일 못 살았을 텐데. 진짜 맛도 있어. 근데 요리를 해 먹어야 되니까 양념 들어가고 그래서 살찔 수도 있겠다. 고기에 양념한 거보단 낫지. 너무 맛있어. 두부에 먹으니까 빨리 먹을 수 있어서 좋네. 저는 잘 안 체해요. 건강은 참 타고났어. 끝. 오늘의 마지막 식사. 조촐하지만 이 참기름 둘러. 아, 익었겠는데? 장갑이 없어가지고. 와, 나 이거 뚜껑 안 닫아놨어? 아니, 이거 뚜껑 어디 갔지? 만들어야지. 일단 급한 대로. 이거 국물인 거 알죠? 마지막 남은 거. 어제 얻어온 파마산. 너무 진수성찬인데? 어떡하지? 너무 진수성찬이 돼버렸고 수란이 익었다. 그래도 좋아. 배고팠어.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와, 반찬을 뭘 넣어야 될까? 김치가 없으니까 얘로. 와, 너무 맛있어. 파마산 치즈 계란말이. 결론. 10,000원으로 살만하다. 완전히 10,000원으로 못 살아. 콩나물은 무조건 사야 한다. 확실히 그건 알았어. 제가 어렸을 때 뚱뚱했거든요. 라면이나 밀가루 이런 게 저렴하니까 재료가 저렴한 대신 지지고 볶고 양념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살이 찔 수가 있어요. 10,000원이라고 못 먹어서 살이 빠지진 않아. 비싼 음식 회 이런 거는 날것으로도 먹을 수 있잖아. 살도 많이 안 찌고. 아, 운동하러 가야겠다. 제일 맛있는 음식은 바로 진짜 콩나물볶음 무조건 해서 이거 어렸을 때 엄마가 진짜 많이 해줬거든? 아, 얼큰해. 아, 배부른데? 음식 남네? 내일 먹을까?
아, 지금 9시 다 돼가는데 이렇게 먹어도 되나? 다음에 또 뭐 해볼까요?